십삼 절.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너가 명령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너가 수고하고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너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세절기의 축복을 누려라. 오늘은 맥추, 맥추 감사절입니다. 맥추절. 바로 이 애굽에서 나와서 첫 그 보리 추수, 농사를 추수해서 하나님께 드린 그 그런 절기 절기. 그래서 바로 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 그래서 절기가 뭐냐? 절기는 뭐냐? 우리의 이런 중요한 이런 절기 있잖아요. 이 우리의 명절 같은 그런 추석, 설날 이런 명절 같은 그런 이스라엘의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뭐냐? 바로 뭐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잊지 마라. 왜? 늘 해, 매년 왜 절기가 있냐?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가 중요한 날 뭐야? 이 기념일 있잖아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팔일오 뭡니까? 우리나라 광복절이잖아요. 일제 삼십육 년에서 거기서 해방된 날이에요. 그래서 광복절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바로 이 이스라엘의 절기 뭐야? 잊지 말라라. 이, 잊지 말고 하는 이 삼 대 절기. 그래서 이, 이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광야길 가는 동안 우리는 늘 뭐야? 뭘 기억했냐? 서론 첫 번째 뭐야? 이 구원의 축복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늘 구원의 감사 감격. 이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누려야 돼요. 왜? 이 광야길 가는 동안 우리는 이 덥고 뭡니까? 물이 없고 여러 가지 뭐 문제 사건 오지만 구원의 감사라는 거야. 감사.
감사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뭐야, 감사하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한 주간 지켜주시고 이 예배 속에 왔다는 거, 우리는 늘 감사하는 감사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그게 절기의 의미입니다. 감사. 두 번째는 뭐냐? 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라는 거야. 우리는 이 광야길에 가는 동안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세상 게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 거야. 이 하나님의 능력, 바람 같은 불 같은 그 성령의 능력, 이거 가지고 우리는 광야길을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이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는 거예요. 그러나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천국의 배경이 있다. 우리는 천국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 생활, 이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는 거야. 그리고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제자를 세우고 후대를 세워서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만드는 그 일을 하다가 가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진주와 서부영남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하는 그 일을 하다가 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사명 다면 이제 천국 가는 겁니다. 사명이 끝나면 가는 거예요. 알죠? 그게 바로 절기의 의미예요. 알겠죠? 그래서 본론 첫 번째 보면 우리는 세 절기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유월절의 축복을 누려라는 거야. 유월절. 그 유월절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뭐야? 애굽의 종세, 종생활하는 거야. 노예 생활을 하는 거야. 사백삼십 년 동안 이 고통 당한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삼십육 년 동안 뭐야? 일본의 지배를 받았잖아요. 우리 이름도 다 빼앗기고 창씨개명하고 나라도 빼앗기고 국, 국권도 다 빼앗기고 다 빼앗긴 거야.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사백삼십 년 동안 완전히 노예 생활. 짐승같이 맙니까? 그 우상 신전 만드는데 거기에 일하고 있는 거야. 노예 생활하고 있는 거야. 그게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어린 양의 피 바를 때, 문설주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모든 저주에서 해방받는 겁니다. 그게 유월절입니다. 어린 양 피 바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뭐야? 해방시킨 거야.
그게 유월절의 축복은 뭐냐? 구원입니다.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야. 어디서? 첫 번째 보면 사탄 권세에서 해방받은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니라. 멸하심이라. 마귀의 일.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마귀의 일이 뭡니까? 자꾸 죄 짓고 타락하게 하고 인간을 망하게 하는 것, 그거에서 해방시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우리 현장에는 지금 마귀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걸 꺾으신 유월절 어린 양, 왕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 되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기 바랍니다. 왕 되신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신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다. 그렇죠? 날마다 고백하기 바랍니다. 시간마다 고백해요. 예수는 그리스도, 내 인생 모든 문제 끝. 그렇죠? 날마다 고백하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내 인생 모든 문제 끝.
예수는 그리스도. 내 인생 모든 문제 끝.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계속 고백하기 바랍니다. 다 끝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죄와 재앙에서 해방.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뭐라 했냐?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뭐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 해방입니다. 우리를 뭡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킨 거야. 죄와 재앙에서 다 해방받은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재앙받고 멸망받고 영원한 지옥을 가지 않습니다. 맞아요? 해방받았어요. 우리 영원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은 거야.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에서 해방받았다. 맞아요. 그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문제에서 뭐야? 해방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맞아요? 그래야 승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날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기 바랍니다. 해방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해방. 맞죠? 우리 해방받았는데 자꾸 뭡니까? 나 해방 안 받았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맞죠? 해방받았습니다. 너 이 죄 뭡니까? 다, 이, 다 탕감해 주겠다. 탕감해 주겠다니까 나가라 했는데도 뭡니까? 교도소에 있겠다 그러면 돼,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제 모든 죄에서 탕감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뭐 우리는 자꾸 죄 속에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지옥 배경에서 우리는 해방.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지옥 배경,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진리시고 예수님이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누가 인도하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완벽하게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다 맡기면 됩니다. 인생의 길을 책임지시는 겁니다. 그분이. 그래서 예수 믿으세요. 그렇죠? 예수 믿으라니까. 우리는 예수 믿, 믿기 바랍니다. 그게 뭐냐? 유월절의 축복. 예수 믿으세요. 그렇죠? 그게 유월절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 오순절의 축복을 누려라. 오순절의 축복은 뭐냐? 광야길을 뭡니까? 참, 능력으로 역사하시겠다는 거야. 그 오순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바람 같은 불 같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그게 오순절입니다. 능력으로 인도하시는 그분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바람 같은 불 같은, 그래서 성령 내주의 그 축복을 누리라는 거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시겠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고 있으면 돼요. 그렇죠? 그게 응답 중에 응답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완벽하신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보혜사 성령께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겠다는 거야. 그래서 참 평안을 주겠다는 거야. 세상이 주지 않는 평안 주겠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성령 인도. 알겠죠? 우리는 성령 인도를 받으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는 오순절의 그 능력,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해달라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 앞으로 뭐 해야 돼요? 금토의 시대를 열어야 돼. 그래서 뭡니까? 집중 시대 하는 겁니다. 집중. 이 성령 능력 받기 위해서 집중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금토의 시대, 금요일 예배부터 하나님의 능력 받도록, 토요일도 또 모여서 뭡니까? 은혜 받고 또 하나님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또 달란트 찾고, 그리고 주일도 또 오순절에 또 능력 받고, 그래서 금토의 시대. 앞으로 뭡니까? 이 능력의 힘을 가져야 증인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은 지금, 지금 막 전부 금토의 시대 세상 놀러 가자, 레저 산업, 막 관광 산업, 지금 절간에도 막 이제 지금 막 템플 스테이 막 열어서 막 지금 막 지금 본격적으로 막 합니다. 사람 이제 귀신들이 정신병 더 이제 심각해지는 거야. 금토의 시대 열어갖고 세상도 집중시켜갖고 완전 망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런 시대, 우리의 금토의 시대라서 막 능력 받도록 이 힘을 얻어요. 알겠죠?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오순절에 뭡니까? 성령의 충만 능력 주겠다는 거야. 이 능력 누리라는 거야. 그게 오순절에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알겠죠? 그 비밀을 누리는 게 뭐야? 맥추 감사절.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을. 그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라는 거. 그게 오순절입니다. 맥추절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수장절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천국의 배경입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우리 천국의 배경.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다? 하늘에 있다. 거기서 주 예수께서 기다린다는 겁니다.
기다리는 주 예수께서 기다리는 거야. 알았죠? 우리를 뭡니까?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니까. 천국 백성, 우리 천국 가면 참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맞이하는 거야. 우리가 아주 유명한 사람이 우리를 불러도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유 목사님 만나자 그럼 어떻게 해? 만나는데 그 사인 받고 그 기뻐하는 거야. 그 악수한 손 씻지도 않으려고 그럴 거야. 알겠죠? 이건 뭘 뭐예요? 누구 유명한 분을 만나도 이게 참 막 마음이 기쁜 거야. 근데 누가 기다린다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기다립니다. 알겠죠? 그게 천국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천국의 배경을 누리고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게 수장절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모든 족속 가서 뭐야? 제자 삼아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모든 족속 가서 제자 삼아라. 이삼칠 오천 종족 가서 제자 삼아라. 진주와 서울 가서 뭐야? 제자 삼아라. 우리는 이게 천국 수장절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제자 삼는 거. 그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라는 거야. 우리 영육간에 이 병들어 있는 영혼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 이름으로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새 방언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지금 세상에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영적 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 바랍니다. 우리 연약 질병 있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렇죠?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이 우리의 뭡니까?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모든 빌립보 삼 장, 삼 장 이십일 절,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만물을 변하게 하시는, 만물을 뭐야? 복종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 만물이 복종합니다. 알겠죠? 이 권세를 쓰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경주 갔잖아요. 그 전국적으로 다 비 온다 그러잖아. 경주만 비가 안 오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비 조금 오다 너무 해, 더워서 해가 쨍쨍 내렸잖아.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만물이 복종한다니까. 맞죠? 이 어마어마한 이름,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그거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연약 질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우리 연약 질병이죠. 아픈 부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딱 붙잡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는데 이 권세를 사용해야 되는 거야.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면 하늘 군대 천군 천사들이 동원되는 거야. 하늘 군대가 동원됩니다. 천군 천사, 우리가 말씀을 이루는 이 하늘 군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뭐야? 천군, 말씀을 이루는 천사, 천군 천사들이 동원된다니까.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이런 어마어마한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야. 그걸 사용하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어요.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노니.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도 우리 하나님 자녀의 그 신분 권세를 사용하기 바랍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고 늘 아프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건강하게 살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연약, 질병, 병마 다 떠나갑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수장절로 첫 번 어린 양을 먹여라. 저, 저 백지장 같은 저 마음속에 뭔가 다른 것, 세상 것 들어가지, 들어가기 전에 이 복음의 능력이 들어가야 돼. 복음. 그래서 안식일마다 바울은 뭐야? 회당에 들어간 거야. 뭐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설명한 거야. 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어야 되냐? 왜 부활해야 되냐? 왜 예수가 그리스도냐? 이걸 설명한 거야. 이 후대들에게. 회당에 들어가서 어린 그 백지장과 같은 마음속에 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냐? 이 당위성, 그걸 설명한 겁니다. 그리고 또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안식일마다 예배, 예배가 뭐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기도가 뭐냐? 이삼칠의, 이삼칠의 빛을 발하는 비밀입니다. 그게 기도야. 이삼칠에 움직일 수 있는 게 그게 기도. 예배, 기도를 가르친 거야. 알죠? 이게 안식일마다 예배, 기도. 그러면서 뭐야? 달란트를 찾아줘. 집중시킨 거야. 달란트를 찾아서. 이게 어린 양을 먹이는 겁니다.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쳐라.
어린 양을 먹이는, 그래서 앞으로 뭐야? 세계 복음화의 영적 서밋, 삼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영적 기능, 문화 서밋으로 세워서 전 세계를 살리도록 이삼, 삼 오천 종족 복음하는 그런 Remnant 일곱 명과 같은 후대를 세우는 겁니다. 그 남기는 것이 그게 바로 수장절의 축복입니다. 알겠죠? 이 비밀을 계속 누리기 바랍니다. 결론. 그래서 이 비밀을 내 누리기 위해서는 금토의 시대를 열어라. 집중 시대. 참, 집중입니다. 세상은 자꾸 뭐냐? 집착하는 거야. 사단의 그 문화에, 사단의 것에 집착해서 결국 자꾸 실패시키는 세상 것에 집착시키는 거야. 나, 육신, 물질, 성공, 참, 우상, 문화에 다 집착. 근데 우리는 뭐야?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야. 금토의 시대에 집중하는 거야. 계속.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받아서 증인되도록. 그래서 누릴 게 뭐냐? 뭘 누렸냐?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우리가 누려야 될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오직 삼저주를 무너뜨리는 오직 그리스도. 이거 누리는 거야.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우리가 누릴 건 이겁니다. 이거 이십사, 이십오 영원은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계속 누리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만 누리면 됩니다. 그러면 바꿀 건 뭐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동기를 바꾸는 거야. 동기 바꿀 게 뭐냐? 복입니다. 복. 복의 개념. 세상 거 잘 되는 게 복이 아니야. 애통하는 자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의에 목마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다. 가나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이 복의 개념을 완전 바꿔. 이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영적인 복을 받으라는 거야. 영적 복. 그럼 기도 뭡니까? 이, 이거 어, 너, 너희는 뭐, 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의식주 이게 아니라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기도를 바, 바꾸라는 거야. 그럼 마태복음 칠 장 뭡니까? 너, 너 눈에 들보를 먼저 봐라. 남의, 남의 티를 보지 말고. 그렇죠? 너 것을 먼저 보라는 거야. 알겠죠? 이 동기를 다 바꾸라는 거예요. 맞죠? 이게 바꾸는 겁니다. 다 바꾸는 거예요. 맞죠? 내 안에 뭡니까? 사탄의 망대를 다 무너뜨리고 빛의 복음의 망대를 세우라는 거야. 사탄의 망대가 가득해갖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탄의 망대 내 안에 사단이 가게준 나 육신 성공 물질 이거 다 뭡니까? 잘못된 거. 이 사탄의 망대 이걸 뭐야? 무너뜨리는 거야. 그래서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거야. 이 가문에 사탄의 망대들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사탄의 망대들이 있어요. 이걸 다 무너뜨리고 복음의 망대로 세우라는 거야.
그걸 바꾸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뭐 해야 돼요? 금토의 집중 시대를 열어요. 내 안에 사탄의 망대 가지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세상을 살, 살리겠어? 나도 못 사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나 안에 사탄의 망대를 멈추고 빛의 망대, 복음의 망대를 세웁니다. 그래서 찾을 것, 우리는 성경적인 전도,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십사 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오직 속에서 바람 같은 불 같은 성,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도, 그걸 찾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올 한해 현장 정복의 해로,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 무한 세계의 힘을 가지고 정복하는 겁니다. 알겠죠? 이 힘 가지고 우리가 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삼절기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언제? 금토의 시대에 열어서 집중하면서 이제 이걸, 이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그러면 땅끝까지 증인이 되, 되리라. 증인되게 하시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축복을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 이삼칠 오천 종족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